자, 53페이지 4번 보겠습니다. 6명의 학생에게 학생증을 돌려주었을 때 A, B 모두 자신의 학생증을 받지 마라. 그럼 이거는 그냥 경우의 수 문제라고 봐야 되겠네. 맞나? 그럼 사실적 접근, 대칭성, 분류. 그러면은 분모는 너무 쉽네요. 이 분모 얼마야?
6
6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A, B가 모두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지 마라. 그러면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사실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우리가 표현을 한번 잘 해볼게요.
저는 이렇게 네 개 있어요.
그러니까 니는 지금 바로 분류를 했다는 거네. 맞나? 잘 했어요. 그럼 쌤은 A, B, 1, 2, 3, 4 이렇게 한번 더 볼게. 맞나?
네.
그리고 지금 네가 분류의 기준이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좋은데? 분류의 기준 좋은데? 첫째, 어떻게 한 거야? BA 받는 경우. 맞나? 둘째,
다른 애들.
BA가 아닌 1, 2, 3, 4 중에서 이렇게 받는 경우. 맞나? 오, 좋은데? 셋째, 여기에 B 오고 여기는 1, 2, 3, 4 중에서 오는 경우.
B.
맞나?
네.
넷째, 여기 1, 2, 3, 4 중에서 오고 여기는 A 오는 거. 응? 아, 문제를 잘못 이해했네. A, B가 모두 자기 자신의 학생증을 돌려받지 마라 했으니까 얘랑 얘는 안 돼야 될 거 아니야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헛소리 했다. 미안. 그치, 이렇게 되겠네.
네.
그럼 이렇게 되면은 얘들은 1, 2, 3, 4 그냥 자유롭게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
4팩.
맞죠? 4팩. 그럼 이건 어떻게 되겠노?
4C.
4 곱하기 3 곱하기 4팩 될 거 아니야? 여기 올 수 있는 게 4가지, 여기 올 수 있는 게 3가지.
네.
그 다음 4가지를 자유롭게 놓으면 되잖아. 맞나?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 이미 왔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? 4가지. 맞나? 그 다음에 4 factorial. 그 다음에 4가지. 그 다음에 4 factorial. 했던 거랑 좀 다르나?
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아, 똑같은 것 같아요.
똑같은 것 같아. 그럼 계속 가보자.
아, 똑같아요.
4팩 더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4팩. 응, 잘했네. 4 곱하기 4팩 곱하기 2. 맞나?
네.
어? 근데 왜 안 나왔지?
6분의 5 나와요.
그러면은 4팩 나눠주면은 6 곱하기 5 30 맞지?
네.
그러니까 이거 1 맞나? 또 날아가고 또 날아가고. 그러면은 30분의 1 더하기 12 더하기 8 20, 21 나오네.
맞나?
네.
그러면 3, 7, 10분의 7. 정답 4번. 마지막 계산을 잘못했네.
네.
이거 상당히 좋은 접근이었어요. 배운 대로 잘했네.